안녕하십니까. 애매한 것을 정해주는 남자 애정남 최효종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미드 CSI. 이번 사건에는 천하의 CSI 요원들마저 경악해한 희귀한 사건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I thought this only happened in the movies.
삼 위를 차지한 사건은 바로 늑대 인간의 출현입니다. 털이 많아 슬픈 짐승? 아니, 인간? 하지만 늑대 인간의 진짜 정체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Hypertrichosis. Yeah, excessive hair growth, genetic, extremely rare.
이 무성한 털에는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슬픈 사연이 깃들어 있습니다. 단지 털털하다는 이유로 오빠는 친구에게 살해를 당하고 여동생은 평생 숨어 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Freak.
이에 대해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캐서린 누님께서 명언을 날려주십니다.
Would you step out? Excess body hair does not evoke fear or morbid fascination. It's simply a genetic quirk.
CSI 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 베스트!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했던 사건 이 위는 장기가 사라진 시체입니다. 야생동물에게 물려 죽은 채 발견된 한 남자. 이상한 점은 간을 비롯한 장기 일부가 감쪽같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시체에 난 이빨 자국으로 찾아낸 살인범은 커다란 덩치와 몹쓸 애교를 겸비한 개였습니다. 이대로 끝났다면 이 위로 뽑혔을 리가 없습니다. 살인범? 아니, 살인견을 기르는 미모의 여의사. 그녀의 장기 밀매를 의심한 CSI 요원들은 뜻밖의 조사 결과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Whoa, so she's not selling the organs on the black market, she's eating them?
그녀는 희귀한 유전병인 포르피린증 치료를 위해 인간의 장기를 갈아 마셨던 것입니다. 진짜로 있는 병입니다. 맘대로 지어낸 얘기 아니에요. 포르피린증 환자들은 햇빛에 노출되면 피부가 상하고 이가 드러나는 등의 증상 때문에 뱀파이어의 전설의 모델이 되었다고도 합니다. 별의별 소재들을 통해 시청자들을 충격으로 몰아넣었던 CSI. 늑대인간 구미호를 가장한 뱀파이어를 제치고 CSI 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 대망의 일 위를 차지한 사건은 바로 죽은 자의 미소입니다. 황천길에서 이상형이라도 만난 것입니까? 이 만족스러운 미소의 정체는 죽음의 원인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He ate himself to death.
먹고 죽은 귀신이 된 이 남자의 통제 불가능한 식욕은 바로 프라더 윌리 증후군이 원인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죽도록 먹은 음식을 읊어드립니다. 잘 들으세요.
Cake, mac and cheese, pretzels, pasta, beef, shrimp, fish, and of course, hot dogs.
How many hot dogs did he eat?
Approximately twenty.
지금 이 순간 혹시 나도? 라는 애매한 생각이 슬쩍 떠오릅니다. 손에 든 치킨 내려놓으십시오. 족발, 보쌈 다 내려놓습니다. 야식을 위한 아름다운 핑계일 뿐이에요. 여러분, 다음 주에는 더욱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올 거예요. 회식, 데이트 핑계대지 마세요. 월요일 열한 시에는 무조건 티비 앞에서 만나는 겁니다. 우리들만의 아름다운 약속이에요.